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 세대들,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어린 세대들이 이제 백 세 시대니까 이번 세기 말까지 살면서 경제 활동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음, 음.
그럼 이번 세기 말까지 이렇게 학교를 닫은 게 경제적으로 얼마나 손실이냐 계산을 해본 학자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숫자가 감이 안 오실 텐데요.
음.
전 세계적으로 세기 말까지 십사조 이천억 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얼마냐면요.
음.
일경입니다. 일경.
경?
예, 일경 오천팔백조 원입니다.
네.
일경 오천팔백조 원이 날아간다는 겁니다.
음.
지금처럼 쭉 닫으면 그런다, 그런다는 뜻이냐? 그게 아니고요.
음.
어, 작년 삼 분기까지 닫은 것만으로 이미 그만큼 날아갔다는 겁니다.
음.
한국에 대한 연구도 좀 있습니다. 한국에 대한 연구를 보면 우리나라만 얼마나 손실이 있었느냐?
이철희의 정치쇼.
자, 오늘 어떤 주제 갖고 오셨어요?
예, 이제 등교가 시작되죠. 이제 예, 코로나십구 시기에 사실 전 지구적으로 굉장히 많은 게 바뀌었습니다만 이제 아이들이 학교에 가지 않았다라는 것도 사실 어마어마하게 큰 변화인데, 예, 그 얘기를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내일, 내일부터. 음. 음. 못 갔죠. 예.
예.
음. 요 방송국 옆에 가면 저 초등학교 하나 있잖아요.
네네. 예.
제가 방송 끝나고 나가면 애들이 이렇게 줄 서 있거든요.
줄 서 있죠. 학교 가, 들어가기 위해서 체크를 해야 되죠.
예. 예.
예.
너무 이뻐요.
이쁘긴 한데 참 마음 아프지 않습니까?
마음 아프죠.
예.
그 뭐
마스크 쓰고 이제 그 줄 서가지고 학교를 들어가기 위해서 막 기다리고 있는 게 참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배낭 메고 뭐 하나씩 이렇게 줄 서서 들어가고 하는 게 한편으로 안쓰러운데, 에휴 참.
예. 네네.
오늘 자 그런 얘기를 좀 해볼 텐데
학교 가야 되냐 이거죠, 사실은. 예.
가야죠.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 이제 세계 각국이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선택을 했고 우리도 사실상 이제 안 간 쪽으로 선택을 한 것인데 누구도 정답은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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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학교를 가도 되는 거냐, 얼마나 위험한 거냐. 이게 사실 코로나십구 시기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에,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 뭐 사실 기행으로도 유명합니다만은 굉장히 멋있는 표현을 했는데 지금 시대에 우리한테 무위험 옵션, 그 위험 없는 옵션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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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쪽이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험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야 되고 선택을 해야 된다.
음, 음,
이게 사실 존슨 총리가 영국에서 학교를 다시 열면서 한 말입니다.
음,
그 학교 열면은 그 감염되고 위험하지 않나요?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인데요.
음.
예, 뭐가 더 위험하냐 따져보자는 거죠. 학교를 열어서 감염이 되는 것과 학교를 열지 않았을 때 또 어떤 위험이 있는 것이냐.
알겠습니다. 음,
예.
음. 중요한 문제인데, 어, 제가 좀 먼저 이렇게 말문을 열면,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나 문재인 대통령이 방역을 굉장히 잘했잖아요, 그죠?
네. 네네.
케이방역이 세계에서 뭐
세계적으로는 성공, 성공한 몇 안 되는 국가라고 봐야 됩니다.
모델이잖아요, 거의.
예.
그리고 민주주의 국가에서 이렇게 잘하는 경우가 드문데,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는 좀 백 퍼센트 공감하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뭐 정부의 탓은 아닙니다만 우리가 너무 이렇게 확진자 숫자 프레임에 빠져 있는 거는 좀 아쉬워요.
네네. 네네. 사실
조금 넓혀서 되는데, 그죠?
이게 방역을 잘하기 위해서 그 핵심 지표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확진자 숫자로 하는 게 사실은 당연하죠.
음, 음, 음,
그 이상의 어떤 걸 잡기가 어려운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장기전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누가 피해를 보느냐, 방역을 위해서 저희가 자영업자 얘기도 한참 자주 해, 해드렸습니다마는 누가 피해를 보냐, 또 이제 보이지 않는 피해들이 어디서 발생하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이제 폭넓은 시야를 가지고 다룰 때가 됐다라는 지적들이 이제 각계 전문가들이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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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확진자 숫자 프레임 때문에 에, 말씀하신 대로 이제 자영업자들, 소상공인의 어려운 삶이 묻혀버린 거고 잘 안 드러난 거죠.
네네. 네네.
지금은 이제 우리 사회가 대책을 만들고 있긴 합니다만 또 하나가 어, 학교를 문을 닫아버린 거, 또 그런 영향 중에 하나일 건데 어, 제가 이게 시사인의 특집 연재를 보면서 놀랬던 거는 학교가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라는 데이터가 많이 있더만요.
네네. 네네. 네. 이게, 이게 그 지금 전문가들도 정확히 이유는 모르는데요.
네.
어린 나이일수록 십 대 초반 이렇게 갈수록 감염률이 낮아집니다.
그렇다며요.
예.
네.
그리고 학교에서 발생하는 집단 감염의 수가 극히 드물고 그렇기 때문에 학교를 여는 것이 사실 이제 그 우리가 필수적인 사회 활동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음.
회사도 열고 하는 것보다 더 위험할 이유가 없다. 오히려 더 덜 위험하다라는 게 이제 지금 일 년치, 일 년간의 데이터들이 좀 일관되게 보여주는 내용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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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데이터가 말해주는 것은 음, 아이들은 어른에 비해서 특히 노년층에 비해서 훨씬 감염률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장소로 보면 학교가 다른 밀집 지역보다 훨씬 안전하다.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상대적인 개념이죠. 그거는 분명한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는 학교를 안 보낸 선택을 한 거잖아요.
이게 참 뭐랄까, 학교를 여는 게 안전하다라고 말하기 되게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아이들은 괜찮은데 상대적으로 괜찮다라는 건 지금 데이터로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아이들이 이제 학교를 갔다 와서 집에 있는 식구들, 특히 어르신들, 그, 그 이제 조부모들을 감염시킬 위험, 이런 부분들은 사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막자라고 생각했던 걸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요즘, 요즘 들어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학교를 안 보내면 오히려 특히 맞벌이 같은 집안 경우에는 이 돌봄을 사실 조부모들이 다 담당을, 담당을 하신다는 겁니다.
음. 조모죠, 대개는.
예, 그렇죠.
<laughs> 예.
대체로 할머니들이 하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린아이, 그 어린아이와 그 조부모 접촉이 더 늘어나게 된다. 학교를 안 보낼수록.
음. 음.
학교는 보내고 돌봄, 돌봄으로부터 어르신들을 좀 떼-, 이렇게 좀 거리를 두게 하는 게 오히려 더 접촉면을 줄이는 거다.
음.
이런 분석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돌봄도 이제 학교에서 담당을 했으면 그 돌봄이 사회적 어떤 부담이라 그럴까?
네네.
사회적 기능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집집마다 개인적 부담으로 넘어가 버렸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가정 형편에 따라서 돌봄의 격차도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게 문제인 거고 또 하나는 이제 데이터가 그렇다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학력 격차?
예, 예. 네.
학습 격차?
학력 격차도 사실 상당히 심각한 문제인데 학력 자체가 떨어지는 것도 문제고 어, 학력 자체가 평균적으로 떨어집니다.
네. 음.
이 그 이를테면 오이시디에서 이제 연구를 한 결과가 있는데요.
음. 음.
그 이제 그 지난해 구월에 나온 연구 결과인데요. 교육경제학자들이 보고를 한, 했는데 학습 손실의 경제적 영향이라는 연구 보고서를 냈습니다.
음.
여기서 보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이 세대들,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어린 세대들이 이제 백 세 시대니까 이번 세기 말까지 살면서 경제 활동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음, 음.
그럼 이번 세기 말까지 이렇게 학교를 닫은 게 경제적으로 얼마나 손실이냐 계산을 해본 학자들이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숫자가 감이 안 오실 텐데요.
음.
전 세계적으로 세기 말까지 십사조 이천억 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얼마냐면요.
음.
일경입니다. 일경.
경?
예, 일경 오천팔백조 원입니다.
네.
일경 오천팔백조 원이 날아간다는 겁니다.
음.
지금처럼 쭉 닫으면 그런다, 그런다는 뜻이냐? 그게 아니고요.
음.
어, 작년 삼 분기까지 닫은 것만으로 이미 그만큼 날아갔다는 겁니다.
음.
한국에 대한 연구도 좀 있습니다. 한국에 대한 연구를 보면 우리나라만 얼마나 손실이 있었느냐?
음.
일조 오천억 달러.
음.
그러니까 한, 한화로 천육백칠십칠조 원이 이미 손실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음. 아니 앞으로 백 년 동안 발생할 손실이라는 거죠.
예, 그렇죠. 앞으로 반년 동안.
지금만 봐도.
왜냐하면 이, 세, 이 세대가 지금 학교를 닫음으로써 말하자면 교육을 그만큼 덜, 덜 받은 거잖아요.
음. 음. 음.
학습도 못한 것이고 사회성 훈련도 좀 덜, 뭐, 모자라게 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쌓이면 평생 동안 소득, 소득 손실이 삼 퍼센트 평균이니까 사실 어마어마한 겁니다.
음. 음. 음.
평생 삼 퍼센트의 소득 손실이 이제 누적되는 거죠. 매년 삼 퍼센트씩. 이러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천육백조 원, 전 세계적으로는 일경 오천조 원이 어, 이미 손실이 예정돼 있는 것이다라는 분석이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작년 삼 분기까지만 계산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아무 책임도 없이 아무 뭐 나쁜 뭐도 안 했는데.
그렇죠. 사실은. 생애소득이 그, 그 교육을 정상적인 학교 교육을 받은 세대에 비해서 삼 퍼센트 빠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이엠에프 세대 뭐, 뭐 이런 용어를 갖다 붙이기도 하는데 코로나 세대라는 말도 가능하겠다, 그죠?
네네. 굉장히 심각하게 대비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예, 예.
그죠? 음, 대비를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경제적 손실도 문제지만 사회성 손실?
네네네. 네네.
이게 크잖아요.
이게 사실 한 세 가지 정도 전문가들이 크게 얘기하는데요.
음.
첫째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교육 그 학습 능력 자체가 낮아지는 것.
음, 음.
두 번째는 계층에 따라서 격차가 벌어지는 것.
음.
우리가 이제 그 일상생활에서 보면 느껴지지만은 사실 어 괜찮은 생활 수준인 집에서는 이제 아이들이 이 온라인 학습으로 좀 이렇게 뒤처지거나 해도 그걸 다시 이제 이렇게 보완해 줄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 뭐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뭐 이렇게 일을 잠시 쉬고 아이들 그 학교 그 온라인 수업을 옆에서 봐주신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라도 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안 되는 집들은 지금 사실상 대책이 없는 상태로 지금 일 년째 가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습 자체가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격차의 문제가 또 굉장히 심각한 게 있고요.
음. 음. 음.
세 번째로 지금 짚어주신 비학습 영역에서, 그러니까 학교는 사실 공부만 배우는 데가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제가 이, 이 취재 과정에서 이 만난 분, 그, 그 기사에서 등장한 분 중에 제가 인상적인 분이 있었는데, 이게 남중 전문, 남중생들을 전문적으로 상담하시는 교사 한 분이 하신 얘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음, 음.
이분이 사실은 남중은 그 학교 선생님들이 말씀하시기로 이게 남학 중학생들은 정글이거든요.
네.
<laughs> 왜 그러냐면 이게 일 학년에 입학하면서 서열 정리하느라 엄청나게 싸운답니다.
서열?
예, 이게 사실 고등학생만 돼도 잘 안 하는 건데 중학생들은 이 사회화 단계상 이제 굉장히 그 본능적인 게 강하게 남아 있고 그래서 그래서 서열 정리하느라 엄청 싸우는데 이 과정에서 배우는 게 있다는 겁니다.
<laughs> 네. 음. 음, 음, 음. 음.
이게 내가 하면 해도 되는 것, 하면 안 되는 것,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 거, 어떤 것을 삼가야 되는지를 이게 배우는 과정이기도 한데, 이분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지난 한 해 남중생들이 너무 고요하고 너무 평화롭다는 겁니다.
음. 음, 음.
이런 싸움, 갈등 이런 게 너무 없더라는 거예요.
네.
학교를 가지 않으니까, 만나질 않으니까.
네.
근데 이게 좋은 일이 아니라 굉장히 불안한 일이다라고 지적을 하시는 겁니다.
음.
사회, 사회 활동이라는 것 자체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인 거죠.
음. 그 사회화가 사실은 음, 대학 가기 전까지, 뭐 대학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학교에서 주로 이루어지잖아요, 그죠?
거의 뭐 대부분 학교에 있죠.
거의 대부분이, 그죠?
예.
근데 그게 빠져버리는 거니까.
네네. 사실 뭐 이게 저희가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게 방역에 굉장히 중요하기는 합니다만은, 우리가 특히 그 영유아 시절, 유치원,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이럴 때는 사람의 얼굴 표정을 보면서 이제 그 마음을 읽는 훈련을 하는 시기라고 이제 심리학자들이 흔히 분석을 합니다.
어, 네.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말로만 이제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얼, 얼굴 표정을 보고 저 사람 기분이 어떻고 내가 더 화나게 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걸 배우는 시기가 있는데, 지금 이 시기를 마스크를 쓴 얼굴들만 보게 되면 그 훈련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럼요. 예, 예. 음, 음.
이것도 사실은 지금 인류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실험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불안하게 지켜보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의사 표현을 다양하게 해야 되는데 말에 많이 의존하는 사람일수록 밉상이죠.
아, 예.
그렇지 않아요?
<laughs> 어, 굉장히 기습을 하시는군요. <laughs> 예, 예, 사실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저도 그런 반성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 말, 그 의사 표현 수단이 다양하다는 걸 아이들이 이제 배워야 되는데 말, 말만 의사 표현의 수단인 것처럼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학교가 그런 총체적인 공간입니다.
맞아요. 네.
이게 사실은 우리가 모르고 있다가 안 보내 보니까 이제 깨닫기 시작하는 건데, 그런 총체적인 학습과 교육의 공간인데 이게 날아간 게 아까 그 무슨 뭐 일경 이런 말, 이런 와닿지도 않는 숫자는 학습에 대한 것만 말씀드린 것이고, 이런 그 학습 이외의 영역에서 피해는 사실 계산하기조차 어려운 거죠.
음. 음. 음.
오늘 아침 어디 신문인가 보니까 게임 업체가 대박이 나서 지금 업체들끼리 서로 많이 주기 경쟁한다는 거 아니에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개발자들 서로 땡겨가려고.
아, 아, 예. 개발자 초봉들이 상당히 올라갔다는 보도가 있었죠.
그러니까 막 이제 막 보너스 주고 막 그 임금을 뭐 얼마 이상 주고 막 이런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것도 일꾼 이제 코로나의 영향인데 아이들이 지금 모바일, 미디어 이런 데 의존하는 게 점점 늘어났잖아요.
네네. 네. 이게 그 상담 교사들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코로나십구 초기에는 심심하다, 외롭다 이런 호소들이 꽤 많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음.
근데 요즘 안 들어온대요. 혼자 노는데 이제 그 이 소위 화면이랑 노는 거에 적응을 이미 해버린 거 아닌가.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평화롭고 고요하다는 게 굉장히 불안하다, 불안한 징후이기 때문에 이거 그러니까 사실 별, 별 얘기 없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맞아요.
제가 이 말씀을 계속 드리는 이유가 그러니까 학교 보내야 된다.
음.
이거는 사실 누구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 보리스 존슨이 말했던 것처럼 모든 일에는 위험이 있는데 다만 한국 사회가 학교를 보내는 위험에 대해서는 굉장히 열심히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학교 문 닫고 뭐 방역 단계 올라갈 때마다 다시 보내다가도 안 보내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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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학교를 안 보내는 위험과 학교를 안 보내는 비용이 어느, 어떤 게 있느냐에 대한 고민이 그만큼 치열했느냐, 이 생각을 할 때가 됐다라는 취지죠.
맞습니다. 그건 우리 사회가 좀 아프게 받아들여야 될 지적 같은데 왜 아이들 이제 막 클 때 아직 총각인 정말 기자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애들 막 어릴 때 보면 식당 같은 데 데려가면 막 돌아다니고 그러면 민폐 끼치잖아요.
네네. <laughs> 네. 네네.
그럼 그거 어떻게 제어하는 게 부모들의 역할이었는데 요즘 부모들은 핸드폰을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네. 아, 그렇게 합니까? 어.
애들 프로 이렇게 보여주니까 가만히 있어서 그거 보니라고 소란스럽게 안 해요.
사실 뭐 저도 전 총각이라 잘 모르겠습니다만 돌아다니는 아이들에 대해서 사회가 같이 교육을 시켜주는 과정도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사실 너무 민폐라고만 손가락질하고 이러다 보니까 또 젊은 부모들 입장에서는 주눅이 들어서 아예 못하게 해야 되겠다. 뭐 그런, 그런 과정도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애들 보는 그 프로 보여주니까 애들이 그것만 쳐다보고 있더라고.
예. 네네. 예, 예, 예.
좀 짠하더라고 저는. 문자 보내주신 분이 있는데요. 하나 읽어주실래요?
네, 김은나님 보내주셨습니다. 초삼 조카는 이제 온라인 수업에 익숙해져서 학교 가는 것보다 온라인 수업을 선호하네요. 일 년도 안 됐는데 뭔가 큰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라고 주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런 가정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일공구구 번 쓰시는 분 문자 주셨는데 맞벌이 부부들과 사교육이 어려운 집들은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야 해요. 그렇죠. 이거는 진짜 절박한 문제죠. 밑에 거 읽어주세요.
네네, 굉장히, 예. 강규님이 주셨습니다. 저희 집 새공주 내일 학교 간다고 며칠 전부터 가방 챙기고 실내화 챙기고 빨리 가서 선생님 친구 만나고 싶다고 너무 좋아하네요. 코로나로 집콕에서 답답했나 봐요. 라고 주셨습니다. 예.
네. 이게 이제 불평등 문제하고도 연관이 돼 있잖아요. 그죠?
직결됩니다. 예.
그죠. 어, 그래서 이건 단순히 에, 코로나만 극복이 되면 달라지겠지, 옛날로 돌아가겠지 이렇게만 생각할 수 없는 거잖아요.
네. 사실 정치가들이나 학교 입장에서는 안 보내는 게 사실 안전하죠.
학교 안에서 안 터지면 사실은 예, 눈에 안, 비용이 눈에 안 보이는 데서 발생하면 어, 없는 셈 치는 게 훨씬 안전하기 때문에 뭐 그렇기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만 초기 초기 일 년은 사실 상당히 불확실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는 사실 말씀하신 대로 쉬운 선택으로만 할 것이냐 아니면 보이지 않는 장기적인 비용까지 계산에 넣어서 어, 어려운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사회가 논의를 해나갈 것이냐, 뭐 이 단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쉬운 선택이야. 예. 음. 그렇죠. 예. 네. 네. 음. 음.
저희가 지금 초 일, 이가 매일 등교하고 고삼이 매일 등교하거든요. 이제 그, 그 사실 전문가들은 어릴수록 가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네. 그러게.
예.
그런 얘기는 좀 전문가들 의견을 좀 들으면 좋겠는데 정치인들이 이 혹시 또 문제 생기면 욕먹을까 봐
책임은 정치가가 지는 거니까 그, 예, 그 책임을 질 수 있느냐를 물어, 그, 그 책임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라는 질문을 이제 받게 되는 것이죠.
져줘야죠. 그게 정치 역할인데. 맞습니다. 어, 정답 보내주신, 퀴즈 내드렸는데 정답 보내주신 분들을 제가 같이 발표할까요?
네.
혼자 다 하셔도 됩니다. 예, 읽어주세요.
아유, 아유, 그럴 리가요.
네.
<laughs> 저는 자,
아, 제 편하자고 하는 얘기예요.
아, 예, 그러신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예, 이, 이하나칠삼 번 쓰신 분이 주셨습니다. 일 번이죠. 이 시간에 다른 방송을 늘 청취했는데요. 삼일절 기념식 건너뛰려고 SBS 라디오 들어보니 진행자의 솔직 담백한 진행이 기존 프로그램과는 다른 느낌을 주네요. 장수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를 제가 읽으라는 뜻으로 저한테 주신 거군요.
아, 저 뭔지 몰랐어요.
<laughs> 예.
<laughs> 읽으세요. <laughs> 그 다음 또 읽으세요.
네, 오하나팔하나님, 예, 탑골공원 처음 왔어요. 이철희 씨의 할 말을 하는 포스 응원합니다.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오사육 번 쓰시는 분입니다. 일구일구 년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독립선언서를 발표하며 탑골공원에서 알린 곳이죠. 라고 친절하게 설명도 붙여주셨습니다. 이분들께 치킨 콜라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천관율의 큰 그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 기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